야, 이기자.
야, 왜 얘네 골부터야?
졌어.
야, 이거 하지 마, 너네. 뭐해? 아, 오케이. 정원이를 내보내겠다? 오케이.
아빠 비벼야 돼.
오케이.
뭐하냐?
옐로 카드.
이번 판 이기자 우리. 야, 이기자.
야, 뭐야, 한건 아니야?
야, 근데 왜 이렇게 설렁 뛰어 다들?
아니, 하면
찍고 싶어? 뭐야?
야, 화이팅 하자. 이기자, 이기자.
파이팅해! 이기면 돼 이거.
아, 잘못했어.
아니 이거. 파이팅.
보여줘, 보여줘.
뻥!
보여줘, 보여줘, 뻥해. 어, 나이스!
오!
야,
와! 야, 왜 설렁설렁해? 축구 싶어? 바로 한마디 넣지.
아, 진짜 나이스. 야, 가자.
야, 아깝다. 그래, 영호. 그래, 동현이랑 영환이랑.
아이고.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이길 수 있다. 야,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친구야? 우리 사이가 그렇잖아.
고추차, 고추차.
고추차라고?
뻐. 어, 됐어.
까비, 나이스 비.
뒤에, 뒤에, 뒤에.
비 온다.
골 해줘야 돼. 그래, 그래, 좋아. 영환 좋아.
사이드.
아.
됐어.
형아!
디디디디디디.
내려와, 내려와.
나이스, 나이스. 아유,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동이 회전 지렸다.
한 번 더 쉐이크 지렸다.
수비 콜하면서 해야 돼.
성수동 쉐이크.
좋아, 좋아, 좋아.
아, 쟤 넘어가냐?
주시 빨리 해.
와,
와, 오, 야, 각 열렸다. 열렸었다.
이렇게 돌려.
아, 콜하자 콜. 이길 수 있다.
잡아.
아유, 아.
오, 야, 억지 아니야, 억지 아니야.
억지 아니야, 억지 아니야. 저희 오른쪽에 콜에 콜.
야, 뒤에 하자, 뒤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세명 겹친다.
봐봐, 뒤에. 봐봐, 성수 맞다.
영준이랑 겹쳐. 야, 우리 너무 많다. 어, 나이스.
나이스.
빵, 빵.
야야야야!
안돼, 안돼.
아, 슛이야 이거.
반대 있다. 뒤 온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끌고 가 그냥.
아! 미안, 미안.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그래, 나이스, 나이스, 형 좋아. 찔러, 찔러. 괜찮아, 저기 아직 많아. 야, 영환이랑 동현이는 무조건 들어간다 생각해. 압박하고. 뭐야, 지금 멈춘 거야? 아니구나.
반대, 반대.
나이스.
아이고.
까비, 까비.
길었다, 길었다.
근데 열정이 좋았다. 저거 밟을 수 있냐?
아, 맞았는데.
길게 가자, 길게 가자.
여봐 뒤에.
길게 가자, 길게.
킥. 아, 야, 키퍼 놀이야?
용전이야?
나이스. 잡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소리.
아이씨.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야, 뺏기면 안 된다. 오른쪽 가봐.
와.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여기 많이 갔어. 아니야, 올라와.
야야야, 너 붙어야지.
아, 나이스.
야, 뭐야, 뭐야, 나.
슛! 아야!
야!
정신 차려!
왜 찬 거야, 왜 찬 거야?
지금 왔다, 왔다, 왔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앞으로 가! 때려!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좀 내려와.
나이스.
때려!
올려, 올려, 올려.
가자, 가자, 가자.
야, 콜 해줘야 돼! 들어갈 때도 벤치만 들어가고.
뛰어가는 게 좋지.
이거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어. 고추, 고추, 씨.
아니요.
야.
아, 제대로 왔어. 아.
야, 바람 빠지는 소리 들려.
야, 그래도 방금 꼬말은 아니었어.
야, 바람 빠지는 소리 들린다니까?
야, 꼬말이었으면 죽었어.
아, 나 지금 바람 빠지고 있는 줄 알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그래도 지금 얘 한 번 했잖아. 그래. 임신 한 번 했잖아. 이렇게 괜찮아.
계획 있어?
계획 있어 혹시? 괜찮아? 길게 가자, 길게 가자.
시작해요. 시작!
가운데, 여기서 맞춰 가운데.
야, 뛴다, 정원이 팀. 야, 야, 공중에서 밀어버리네. 야, 뛰자마자.
걔가 밀었는데?
아, 쏘리. 나이스.
아이고, 미안해.
야, 야, 잡아. 앞으로.
아!
까비, 까비.
이걸 정현이의 통신만
근데 통신이 잘 들려. 나이스.
아!
야, 밑에 좋다. 밑에 들려.
미안, 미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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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성수야. 아까 해야 돼. 앞에서 끊어주는 게 우리 핵심이야.
아! 아이씨.
야, 사람 잡자. 사람 잡자.
비매너야 이거.
아, 매너, 매너. 아, 진짜.
아니, 잠깐만, 이 잡는 거.
아, 수비 진영 갖추는 거지.
그래. 오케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저기 성수 중거리야 저거.
한다.
아, 쏘리. 영아.
우리도 당했어. 아, 진짜 왜 그래?
미안.
아!
아야야야. 동현이랑 영광이 겹치면 안 돼. 한 명이 끼워주면 한 명이 들어가고. 우리 이쪽.
줘.
가자!
성수 쏘리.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 봐 한번. 나이스 됐다. 아이고.
좋았어. 그 헤딩하지.
뒤에 수비로 막고 앞으로 끊고.
됐다.
아!
아, 미안하다. 패스다, 씨.
Nice nice.
야, 어떻게든 씨.
Nice 비.
아, 패스 됐다.
아, 이거 이겼는데? 아, 그럼 나오고.
됐어. 그래 나와. 아 나이스. 아 까비.
헤딩.
뒤에 뛴다. 정원 뛴다. 왼쪽에.
나왔어.
야 주영이 뛰었다.
일부러 나온 거야. 자.
오늘 좀 약간
바꿔줘야지, 한 명. 내려와서 전에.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쏘리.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공격 나 내려와.
오케이. 우리 한 골 넣자, 한 골 넣자.
짧게 가, 짧게. 저 왼쪽 뛴다. 영광이 가져야 돼. 왼쪽.
잠시만.
슛차, 그냥 슛차.
아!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좋았어.
좋다, 영광.
얼굴에 기아가 왜
나이스.
인태.
아 오래 걸리고.
빨리 이게 뛰어.
근데 왼발 뭐야?
야,
타임. 아, 저 새끼 왜 한 템포를 늦춘 거야?
잠깐 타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그럼 바로 차야지, 마!
야, 가, 빨리 가.
뭐 어떻게 해야 돼?
시작해.
괜찮아?
시작해도 되는 거지?
아, 예.
됐어. 아! 좋아, 좋아. 야, 뒤로, 뒤로, back, back, back. 아빠 해주던가, 수비 해주던가. 나이스.
정훈아, 빨리 올라.
야, 주영이, 주영이. 조심, 조심. 괜찮아? 야, 잠깐만, 빨리, 빨리, 잠깐만.
가.
아, 이거는.
야야야, 이거 근데
한번 봐줘.
다시, 다시, 다시.
이미 안고 있었어.
다시, 다시, 다시.
신발 그냥 묶고 있었어. 그래서 좀 봐달라고 한 거였어.
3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차기 전에 얘기했잖아. 밑에 뒤에 한 명.
뒤에, 뒤에, 뒤에.
아, 셌다. 어, 방법.
야야 세면
됐어. 아니야.
아.
여기 나가.
뒤에 뒤에 뒤에.
괜찮아?
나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맞았어.
여비 여비. 들어와, 한 명 들어와. 안 들어올 거야?
이건 본능이야. 강승민이.
됐다.
슛! 슛!
아! 나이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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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뒤에 가서
저 성수. 동혁아, 저기 정원이 좀 도와줘.
아. 나이스!
영화야, 성수. 밑에 머리 아프겠어. 조용히 맞고, 야, 저기.
받아줘.
아, 씨. 세면 안 돼, 세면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수비.
영사.
어디야?
나이스. 가자. 가자. 와! 야, 좋았는데.
야, 해. 일어나, 일어나. 아!
해. Nice, nice, nice.
우리 거 가야 돼.
야, 야, 조심, 조심, 조심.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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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성수, 성수, 성수.
진영 가자, 진영.
진영 같이, 진영 같이 지금.
진영이 못 돌게 무조건.
조용히 돌아, 조용히 돌아.
오케이.
나이스. 가운데 천천히, 천천히. 밑에 좀 나와서, 나와서, 나와서. 어. 오케이, 가자.
정원아 뒤에 영광이 온다.
뒤에. 오케이.
야, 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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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 성수.
너네 뛰어줘. 차야 돼, 차야 돼. 세면 안 돼. 나이스.
영아! 영아, 달려! 달려! 영아!
수비, 수비, 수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가자. 역습, 역습. 천천히.
영아, 들어가.
온다, 들어온다, 야.
아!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비 내려와야 돼. 지금 내려와줘야 돼. 압박해줘야 돼. 그래. 됐어, 됐어. 영아, 나이스, 나이스. 끊어줘야 돼.
야, 한 번 있잖아. 한 번 더 있잖아. 20초, 20초. 야, 왜 안 끝나?
됐어, 나이스. 컷. 지금 성수, 성수입니다. 영상은 왼쪽에 있어. 왼쪽에 비었어.
어,
어, 나.
건너, 건너, 건너.
사람! 해야 돼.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안 나왔어, 안 나왔어.